야, 저거. 내 사람.
여기가 차기도인가 봐. 공부하지 마.
정답.
공부 좀 하지 마.
엄마, 나 봐봐.
손 놔봐야 담아. 다리 걸고. 다리 걸고.
나 싫어. 무서워. 형, 나 여기 들어갔는데 완전. 서서 입고 밖으로 나갈 거야.
한시, 한시, 한시 한도 기분이 어때?
한도는 짜증난대.
박해담 기분이 어때?
조금 줄여줄까?
좋아요.
좋아? 한도는? 너 그럼 아빠 먼저 가서 손 잡아줄게.
난 혼자서 갈 수 있어.
아니야.
나는 못 가.
자, 일로 와.
우와, 진짜. 엄마, 지금은 지치자.
아니 근데 고등어밖에 안 잡혀? 진짜로?
아니, 난 그때 쥐치 잡았어.
고등어.
쥐치.
쥐치.
쥐치, 고등어, 놀래미.
잡아가. <laughs> 잡아가. 잡으면 죽겠니?
왜? 놀래미 왜? 아, 놀래미 흩어먹다. 그렇게 큰 건 안 잡혀.
작아.
왜냐면 여기 바늘이 작어. 체험 낚시라.
이게 차기도인가 봐. 해담아, 정신은 가. 해담아, 일로 와.
여기 잡아.
딱 잡고.
어지러우면 멀리 봐, 멀리. 어지러우면 멀리 보면 돼. 밑에만 보지 말고.
우와.
여기
오랜만에.
바닥까지 내립니다.
나 먹어보고 싶었는데 엄마가. 근데 여기는 무슨 매복이.
바닥에 지금 다 왔습니다. 하나, 둘, 셋. 바닥에 다 한 거 알겠죠?
엄마, 어떤 사람이 겁나 큰
박해담 어때?
좋아요.
좋아? 짱? 도인이는
스트레스 확 풀리지.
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.
제가 아까 그
한시 잘 봐. 잠깐 기다려. 잠깐 기다려봐.
형아, 어떤 느낌이야?
아니, 좀 더 감아.
자, 효나.
응, 어떤 느낌이야? 응?
자, 감어.
어떤 느낌이야?
나 토도도도.
오케이. 봐봐, 한시. 오, 나이스. 나이스, 한시.
잡았다!
봐봐. 밖에 나 얼마나 잡았어?
바로 여기 잡아봐요. 이 느낌이요.
잡았어?
이 느낌이 진짜,
해담이 잡았어. 빨간 고기 맛있어.
진짜 커요.
자리 잡았어, 자리.
자리도 잡았어요.
아, 아파, 씨.
어디야? 봐봐. 내가 잡은 거.
진짜 큰 놈이야?
숨 먹고 있어.
오, 진짜 잡았어. 큰 놈은 아닌데?
근데 큰 놈 같았어. 그래서 넣자마자 바로.
한시훈.
진짜, 진짜 많이 떨리고 손이 아파. 이 힘이 좋나 봐, 얘. 가시고. 나 이제 4마리째다. 진짜 큰 놈이다.
잠깐, 잠깐, 잠깐. 잠깐만요. 아니, 잠깐, 푸세요, 푸세요, 잠깐, 잠깐.
눈을 가려야지 안 움직여. 아빠, 눈을 이렇게 가려야지 안 움직여.
그래? 어, 잡았어.
그거를 잡는 게 어디야.
그거 먹으면 되잖아요. 어? 고등어, 그거.
조링.
어, 고등어 조림해서 먹어.
고등어 조림. 아빠, 빨리.
두 마리 잡았어.
어?
두 마리.
두 마리 잡아? 뭐야.
재밌었는데 엄마는 몰라 이게 안 잡히더라. 고등어만 새끼만 네 마리 잡아. 세 마리인가 네 마리. 세 마리 잡아.
나는 되게 많이 잡힐 줄 알았어.
나도
아, 이거 오늘 많이 안 잡힌 거야.
난 많이 잡힐 줄 알았어.
나 되게 많이 잡힐 줄 알았어.
그때그때 틀려.
빨간 고기 많이 잡았네.
다음 주에 한 번 더 가자.
빨간 고기 많이 잡았네. 이거 매운탕 끓여 먹어.
해다 엄마 다 줘. 해다 엄마 가져가요, 다.
다 가서 먹어.
우리는 손질을 할 사람이 없어.
아, 진짜로? 잘하시잖아요.
아니, 아니.
안 해?
우리 뭐 먹어?
냉동실에 넣어놓고 그냥 안 먹어, 맨날.
시윤이 안 먹을 거? 시윤이 먹을 거?
뭘 먹어? 먹을 거 없어, 여기서 우리가.
다 먹여? 어떤 거? 어떤 거 잡았어? 시윤이야 잡은 거 빼고.
시인이 잡은 거 어떤 건데? 어?